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입속 워터파크를 개장합니다.
100가지 맛있는 찬이 올려져 있는 밥상처럼 맛있는 든든한 게스트 백찬희 씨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백천입니다.
아, 오늘 같은 날은 뭐가 어울릴까요?
국물.
아, 그렇지. <laughs>
비가 그냥 추적추적 내리는 것이, 아, 이제 진짜 봄이 오겠구나.
와.
이 비가 일주일 내내 온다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 다 맞고 나면 다음 주면 꽃이 그냥 쫙 필 것 같아.
아, 그랬으면 좋겠다.
아, 너무 설렐 것 같아요.
저는 어제 비도 추측추적 오고 그러는데 친정 갈 일이 있어서 그 동네 호떡이 엄청 맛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친정집 들어가기 전에 호떡집부터 갔는데 다 팔린 거예요.
네. 네. 아, 속상해.
내 동생이 생태탕을 사갖고 왔더라고요.
<gasps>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어제 날씨에 딱 어울려가지고 그 호떡을 먹지 못한 그 아쉬움을 생태탕으로 달랬습니다.
아, 어떡해. 왜 생태탕 얘기하셨어요? 지금 <laughs> 청양초가 송송송 올라간 생태탕이 머릿속에,
얼큰하고 매콤한 거.
거기에다가 밥을 한 탁 떠가 촉촉하게 그냥 적셔. 비비면 안 돼. 적셔서 한 입 탁 뜨는 그 모습이 지금 떠올랐어요.
아, 맛있었는데 오늘 날씨에 또 생각나네.
아유, 힘들다. 힘들다.
자, 오늘 어디로 가요?
자, 오늘은요, 여러분.
네.
걸으면 그냥 마음이 맑아져요.
<laughs>
멈춰서면 음유시인이 돼.
아, 그래? 거기 막 음이온이 나오나 보네. 걸으면 마음이 맑아져?
<laughs> 마음이 맑아지고 진짜 딱 멈춰서면 시가 그냥 막 쓰고 싶어지는 그런 고향이 있습니다.
네. <laughs> 음이온 시인인데. 네.
오래 바라보고 싶은 풍경을 가득 간직한 선비의 고장 함양으로, 네, 떠납니다.
함양으로 떠납니다. 함양. 여기서 얼마나 걸리죠, 함양이?
2시간이 좀 넘어요.
2시간 조금 멀긴 한데.
네. 함양 이러면 사실은 출발할 때 촬영지가 함양으로 잡히면 가는 게 걱정이에요.
아, 좀 멀다 생각하면서.
<laughs> 기니까. 근데 도착하면 잘 왔다.
아.
여기지. 모든 세상의 번뇌가 싹 사라지는 <laughs> 약간 그런 곳이에요.
<laughs> 자, 자연이 아름다운 함양.
자연이 너무 아름다워서.
아, 여기 어떤 맛난 게 있는지 나 잘 모르거든요.
네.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laughs>
자, 그러면 함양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퀴즈 먼저 낼까요, 여러분?
네.
첫 번째 문제 풀면서 함양의 맛 알아보겠습니다. 함양의 특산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산양삼인데요. 산양삼과 함께 지리산의 기운을 듬뿍 받은 함양의 특산물 모두를 이 재료로 해서 건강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식당이 있습니다.
네. 아.
딱 도착하면 1인 1 산양삼이 딱 주어져요. 그럼 가자미구이 착 나오고 훈제오리, 수육, 잡채, 연근, 전, 나물 반찬에 장아찌까지.
어. 아, 너무 배고프다 또.
<laughs> 이게 다양하게 그냥 한 상이 세팅이 쫙 됩니다.
네.
이곳의 밥 또한 아주 특별합니다.
음.
함양의 대표 특산물 중 하나인 이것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음.
12가지 잡곡을 이것에 싸서 쪄내면 그 향이 그냥 고스란히 배어가지고 아주 맛깔난 밥이 완성이 됐어.
음. 이거는 와. 요거는 밥만 먹어도 맛있지.
그렇지. 요 밥 집에서 하기는 어렵잖아요.
집에서는 못하죠.
함양의 특산물로 완성된 땡땡 밥 싸는 거예요.
음.
이건 무엇일까요?
집에서는 뭐 주먹밥 정도 싸는데 요 밥은 네, 좀 힘들죠.
그렇지. 요 밥은 좀 집에서 좀 힘들죠.
예.
요게 딱 이게 여름 되면 요 제철에 딱 먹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뭐 이게 잘 냉동이 돼가지고 사계절 배송을 받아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아, 또 배송 받아서 먹어봤어요?
네.
아. <laughs> 딱 느낌 왔어.
<laughs> 아유, 아유, 요거를.
아. 아니 근데 진짜 배송 받아서 다 먹네. 그래도.
요즘 다 되잖아요.
야.
근데 중요한 건 현지에서 먹는 그 맛을 아니, 따라갈 수 없죠.
다르죠. 약간 그 향도 다를 것 같은데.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오늘은 함양입니다, 여러분. 함양 가서 있었던 좋은 기억, 추억, 그리고 만난 거 올려주시면 되고요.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요거 무슨 밥인지 척척척척 싸서.
착착 싸. 아우, 푸바오도 먹는 대나무밥 아니고요.
<laughs> 대나무는 쌀 수는 없잖아요.
이러고 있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대나무는 안에다 넣는 거지. 싸는 거는
이게 싸야 돼. 이 넓은 그 잎을 이렇게 싸요.
예. 저는 냉동에서 그렇게는 안 먹어보고 우리 동네에 이 집이 있어요.
뭘까요? 네. 아,
굉장히 좀 잘 하시는 집이에요.
그 잘하는 집은 반찬이 다 맛있어.
아. 네. 한 번씩 가서 예, 먹는데 함양 가서 먹으면 더 좋을 거 아니야.
네. 아, 아, 더 맛있지, 더 맛있지.
아. 이건 진짜 밥만 먹어도 뭔가 그냥 풍족해가지고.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예. 근데 산양삼도 나와요? 와.
한 뿌리를 통째로 먹어야 돼요. 앉아서.
생을?
<laughs> 생을 짱짱짱짱짱 먹으면 입안에 그냥 건강한 향이 쫙 풍기면 아, 그냥 그냥 뿌리부터 착착착착 먹죠.
아, 생을 그냥 먹어요? 아, 샐러드 이런 거 아니구나. 그냥 한 뿌리 그냥 줘.
아유, 아, 한 뿌리 주.
그럼 그냥
1인 1인 1삼.
건 없어 when it feels so right. 오, 지금, 오, 봤죠?
와, 7106번님 이야기하시려고 했죠? 지금 함양 가시는 길이래요. 방송이 너무 반갑다고.
와.
아, 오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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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고 오세요.
네.
아, 사진 올라왔다.
아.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그치, 그치. 밤 대추 다 있네. 여기 너무 예쁘게 쌌네요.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이게 참아지다가 말할 땐 참아지다가 <laughs> 사진으로 보면 아, 영상 진짜 위험해.
영상이 그래서 무섭잖아. 아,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그런가 어지럽다는 분이 많으십니다.
아, 0002번님께서는요. 아직 점심시간 2시간 전인데요. 너무 배고프다.
지금 머리 어질어질하다. 이제 하나 나왔는데 이러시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정답은 뭐예요?
연잎밥입니다.
연잎밥. 연잎에다가 탁탁 싸가지고 싸서 탁 쪄서.
쪄서. 이게 냉동으로 아무리 오더라도 그거를 찜솥에 쪄서 먹으면 맛은 있죠.
네.
그렇지만 그 현장에서.
그래, 그거랑 다르지.
아, 갓 쪄가지고 그거 산의 진미가 한 상에 그냥 쫙 차려진 거.
쫙 있는데.
그걸 먹어가면서 먹는 그 재미가 너무 좋잖아요.
맞아요.
가면 저 촬영 가가지고도 밥 먹을 때 보면 여자친구들 한 5, 60대 우리 누님들 오셔가지고 감탄을 하면서 아, 그 드시는 그 느낌 너무 좋아.
네. 네. 아, 누님들. <laughs> 언니, 아, 그래. 연잎밥을 아시는 분들은 언니들이 많이 알지.
언니들 진짜 그래서 같이 이렇게 옆에서 촬영을 하면서도 귀는 열려 있어. 그분들의 이야기에.
<laughs>
이야기도 재밌고 음식도 맛있고 그래서 음식은 진짜 마음 맞는 친구랑 먹어야 된다.
네.
다시 한번 느끼고 왔습니다.
그 연잎밥 거기 가면 진짜 생선 구이도 나오고 수육도 잘 나오고 정말 육해공으로 나온 데가 많더라고요.
나 잘 나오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 함양 자체가 산세가 너무 좋잖아요. 그 아름다운 지형에서 지리산 자락 거기서 자라는 나물들, 그 나물들 공수해서 그걸로다가 반찬 만드시니까 너무 맛있죠.
네. 네. 장아찌랑 나물이랑. 아, 맛있겠다. 네. 밥만 먹어도 맛있는 연잎밥에 이 산의 진미가 다 있으니까 너무 맛난 연잎밥.
네.
오늘 함양 가시는 분은 꼭 드시고 오시고요.
그렇죠, 그렇죠.
자, 함양에서 먹어본 맛있는 거 여러분 올려주시면 됩니다.
<laughs>
저도 조금 어지러우려고 하네요. 아, 지금 <laughs> 우리 동네라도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퀴즈 일단 나가볼게요.
자, 두 번째 퀴즈 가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진정시키고. <clears throat> 자, 함양 지곡면에 가면요.
네.
드라마 토지 그리고 미스터 션샤인 촬영지로도 유명한 개평 한옥마을을 만날 수 있는데요.
네.
제가 이곳을 방문했던 이유는 종부님에게, 고참판댁 종부님에게 전통 그대로 만드는 고추장 만들기 체험을 배워보기 위해서 제가 방문을 했거든요.
네. 아하. 네. 네네.
여기에서 문제입니다. 제가 만들어본 고추장은 땡땡 고추장이었어요. 세계 4대 작물 중 하나인 이것은 밥, 죽, 막걸리, 차, 고추장 등을 만들 수 있고 맥주의 원료로도 널리 쓰이는데요.
네.
톡톡 씹히는 맛이 너무 좋은 땡땡 고추장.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이거 고추장 만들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오, 맛이 좀 달라요?
씹히는 맛이 있어서 더 좋았어요.
아, 안에 그게 걔가 있어?
네, 있어요.
고추장 안에?
있어.
완전 다 갈지는 않고.
아, 너무 맛있어. 매콤하고 톡톡 씹히고 제가 만들어 오자마자 청국장을 차박하게 끓여가지고 남편에게 이걸 딱 대령을 했어요.
어. 어. 네.
너무 감동하는 거예요. 너무.
청국장이랑 이 고추장이랑 뭐 어떻게 해요?
제가 그걸 좋아하거든요. 비벼 먹는 거.
아, 비벼 먹는다고?
네. 나물을 해서 청국장 한 스푼 해가지고 이렇게 먹어도 맛있지만 청국장을 그냥 쌀밥에 비빌 때 고추장 한 스푼을 딱 넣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가지고 네. 요 고추장. 근데 다른 고추장도 아니고 이 고추장이다.
이 고추장. 오이, 당근 그 자리에서 막 내어주시거든요. 그래서 만들자마자 그냥 바로 찍어서 먹는 거예요.
그거 그냥 이렇게 찍어서
어? 너무 매콤하고 너무 맛있지.
사장님께서 라디오 끄랍니다.
껐겠다.
<laughs> 6414님이 사장님께서 도저히 안 되겠다.
껐겠다.
라디오 꺼! 하셨네.
진짜.
저희 엄마도 여기 다녀오셨어요. 진짜요? 예.
요거 체험하러 많이들 오세요.
요즘 이렇게 고추장 만들기 체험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외국 분들도 많이 하시고.
그게 미리 준비를 하시는 시간이 좀 길어요. 조청도 만드시고 이래야 되니까.
네.
그런데 그걸 다 준비하시고 가서 체험 가면은 이 배합만 하거든요. 섞고.
아, 네.
그래서 금방이에요. 하는 건 금방인데 그걸 내가 직접 해서 통에 담아서 그걸 또 내가 만든 걸 맛보는 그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거기서 맛볼 때 뭘로 맛봐요? 뭐, 다, 이런 거, 파프리카 이런 거 찍어서.
당근, 파프리카, 뭐 오이 이런 걸로 하고 또 그거에다가 빵을 조금 내어주셨어요. 제가 갔을 때는.
헉! 빵이랑 이걸 같이 먹어요?
근데 맛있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진짜? 빵에?
우리는 뭐 잼 발라서 먹고 막 이런 거, 버터 막 이런 거 생각했는데 어머, 은근히 어울리는 거예요.
네. 어머, 그렇구나. 예. 찬이 레벨 극강이다. 왜 이래? 이렇게 자꾸.
<laughs> 아니 뭐 이걸 갖고 그래. 오늘은 진짜 우리 잔잔하게 가는 거잖아요.
잔잔하잖아요.
오늘은 잔잔해.
고추장인데 뭐 음식도 아닌데.
아, 고추장이 뭐 얼마나.
1800님, 맥주면 이거지. 알코올 고추장? <laughs> 저는 예, 고추장이 이것보다 그쵸. 맥주 쪽이 더 자주 마셨던 것 같네요.
네. 그죠. 저희 시골에 가면 항상 이제 지나가시는 어르신들 오시면 고추장에다가 멸치 딱 이거면 이제 막걸리 딱 드시고 가시고.
예, 예, 예. 아, 네.
이게 인사거든요. <laughs> 자, 그 고추장 그냥 고추장이 아니었습니다.
자,
입에 톡톡 터져요.
네.
자, 맥주의 원료죠. 자, 무슨 고추장일까요?
이 굴비를 이 고추장에 찍어 먹고 싶습니다. 오.
어머, 그것도 재밌겠다.
그래, 이 굴비를 이 고추장에.
그래. 그래. 아, 갑자기 이 굴비도 먹고 싶네.
그러니까. 이 굴비를 이 고추장에?
<laughs>
오. 땅콩 고추장 아니에요? 아, 모르겠다.
땅콩, 아무 땅콩 아니야.
<laughs>
아니, 맥주 재료로 땅콩이 쓰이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아, 미치겠네. 오늘은 점심에 청국장에 이거 밥 비빔밥.
아, 그렇지.
0002님 이거 밥 비빔밥.
아, 입안에 그냥 톡톡 터지는 게 너무 맛있지.
네, 원래 청국장에 이거 나물 비빔밥 할 때 쌀밥이랑 이 밥이랑 섞어서
섞어서 해야 제맛이죠.
이것만 하면 또 너무 아쉬워, 아쉬워.
아유, 아쉬워, 아쉬워.
입속 워터파크를 개장합니다. 벌써 뭐 개장됐고 야단났습니다. 배고프다, 어지럽다. 오늘 유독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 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더 배가 고파.
오늘 그다지 뭐 그렇게 고추장 얘기했기 때문에 뭐 그다지 뭐.
<laughs> 앞에 연잎밥 얘기했잖아.
그래, 연잎밥이 좀 셌죠. 네.
<laughs> 자, 오늘 정답도요. 또 저희가 귀한 분 전화 연결해놨습니다. 함양 토박이세요. 함양의 고향이신 노유연 해설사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해설사님, 정답부터 알려주세요.
예, 보리고추장입니다.
고추장, 보리고추장. 야, 보리고추장이 또.
아, 보리, 보리, 쌀, 보리. 이 게임도 있잖아요.
예,
보리 고추장이 또 기가 막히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아, 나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우리 해설사님께서 이제 섭외를 하는데 우리
예,
네.
작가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함양에서 나고 자랐는데 내가 먼저 함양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다른 분에게 정확히 소개하고 싶어서 해설사 일을 하게 되셨다고.
멋지다.
함양을 그렇게 사랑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얼마나 사랑하는지 얘기해 주세요. 네.
요즘에 그 함양에 관련된 유튜브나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 사실과 다르게 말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내가 다른 분들에게 내가 먼저 이를 정확하게 알고 다른 분들에게 정확하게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해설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야, 그 마음을 가지고 해설사를 하게 되셨구나.
대단하시다.
예.
지금 몇 년 차세요?
지금 5년, 6년 차입니다.
6년 차. 그 마음이 생기고 공부를 하고 이제 6년 동안 함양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 거예요.
그러네.
자, 그러면 경치 좋고 풍경 좋고 공기도 좋은 우리 함양 어디 놀러 가면 좋을까요?
예, 이제 3월이 오니까 봄바람을 맞으면서 이제 함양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 첫째로 이제 화림동 계곡을 추천합니다.
화림동 계곡? 네.
예, 해발 1508m 그 남덕유산에서 발원한 금천이 냇가에 이제 아주 기이하고 바위와 담, 소를 만들고 거연정, 군자정, 동호정, 농월정에 이르러서는 한수기로 흐르는 옥류와 소나무가 어울려져 무릉도원을 이루고 있는 곳으로 정자문화의 메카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아, 정자문화입니까?
진짜 좋아요. 네.
예, 이곳 하림동 계곡 그중에서도 계곡 전체가 넓은 암반, 그 월연암이라고 하는 암반 위에 자리한 농월정은 우리나라 정자문화의 백미라고 합니다.
네. 네.
이 계곡을 따라 조성된 선비 탐방로는 약 6km 정도이고 걸어서 1시간 반이 소요됩니다.
여기가요, 제가 다녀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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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선비문화 탐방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이 어디냐라고 하면 저는 농월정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예.
오, 암반에 딱.
너무 거기서 시를 쓰고 싶어요.
네.
정말 너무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시인이 탄생했네요.
<laughs> 네.
찬희 씨 거기 갔다 오니까 계속 시 얘기하겠.
저 시 쓰러 곧 갈 거고요.
<laughs>
자, 두 번째는요.
예. 두 번째는 맑은 계곡과 울창한 원시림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등산을 즐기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곳으로 황석산, 기백산, 금왕산 등 1000m가 넘는 고봉들로 둘러싸인 골짜기가 깊고 계곡에는 수량이 늘 풍부해가지고 용추 폭포라고 하는 장관을 둘러보고 계곡 끝자락에는 용추 자연휴양림이 있습니다.
네. 네. 야, 용추폭포 유명하잖아. 예.
용추폭포 진짜 유명하죠.
네.
예.
여기는 진짜 그 함양하면요, 머리가 너무 복잡할 때, 진짜 쉬고 싶을 때 꼭 추천드리는.
네. 네. 아.
근데 1박 2일로는 안 돼요. 한 일주일 머무르셔도 너무 좋고요.
네.
네.
그게 안 된다 하면 3박 4일 정도는 계셔야 되는 곳이 함양의 아름다운 자연입니다.
네. 아하. 절대 하루치로 갔다 오면 안 된다.
그럼요. 우리 해설사님 여기 말고 또 추천을 해주신다면 어디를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세 번째로는 상림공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인공림인 상림공원이고요.
네.
넷째로는 지리산 가는 길이 있는데요. 한국의 아름다운 길 100선에 선정된 지안재를 지나서 지리산 제일문을 넘으면 지리산을 조망할 수 있는 조망공원이 나옵니다.
네.
여기에서는 지리산 북면을 볼 수 있고요. 다시 마천 쪽으로 내려가 백무동 계곡, 칠성계곡, 벽송사, 서암정사 등을 두루 들려볼 수 있습니다.
아, 볼 곳이 진짜
좋다.
예, 예.
많네요.
아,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방송에 나오셨지만은 다섯째로는 개평 한옥마을이 있고요.
네.
네.
네네.
이곳에는 수백 년 된 전통 한옥이 잘 보존된 개평 한옥마을, 우리 선조의 전통과 멋을 지켜주는
아.
여기 꼭 가보셔야 돼요.
마을이라 꼭, 예, 보셔야.
네.
여기 우리 저 생생님 진 외계가 있습니다.
뭐 99 칸 그 있잖아요.
여기. <laughs>
그쵸?
네, 있어요.
미스터 션샤인 그 촬영지
음.
예, 맞습니다.
애기씨 집도 여기 있고요.
네.
네네네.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함양 대봉산 휴양밸리가 있어요.
아, 좋죠.
대봉산은 지리산을 비롯해서 함양의 수려한 명산 중에서도 보석같이 빛나는 산으로 마치 봉황이 세상을 끌어안아 듯한 산세를
네.
어.
가졌는데요.
네.
여기에서는 짚라인, 모노레일, 대봉 캠프랜드가 있어 많은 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아, 산세가 너무 아름답구나.
와, 요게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네. 음.
그래가지고 제가 다녀왔는데 모노레일을 타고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음.
네.
모노레일 타고 정상에 딱 올라가잖아요.
음.
그러면 산신 할아버지가 그냥 딱 반겨줘.
시야 산신 할아버지? 오.
소원바위가 아주 웅장하게 서 있어요.
아.
그러면 하산을 짚라인으로 합니다.
<laughs>
<laughs> 제가 그 코스를 다녀왔습니다.
너무 편하게.
아, 산세가 너무 훌륭하더라고요,
네,
예, 예.
해설사님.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요. 함양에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서원이 있다고요.
네. 네.
네, 저희가 소수서원은 들어봤는데 서원 그렇게 가볼 만한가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2019년 7월에 아제르바이잔 바쿠에서 한국의 서원이라는 이름으로 소수서원, 난계서원을 포함해서 9개 서원이 연속 유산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
네.
함양 난계서원에는 교육을 하는 강학 공간인 명성당과 제사를 올리는 제향 공간인 사당, 교류와 유식을 하는 유식 공간인 풍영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저는 한옥마을도 좋지만 이 서원 가면 참 느낌이 좋더라고요.
좋다.
가만히만 있어도.
왠지 뭔가가 마음이 일렁이고.
네네네. 뭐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그냥 그 터 자체가 편안함을 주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터 자체가. 기운이 좋아요. 옛날 서원 자리에 가면.
예.
<laughs> 아니 근데 저희가 쫙 둘러봤어요. 이제 머리가 맑아졌어. 그런데 너무 둘러봐서 허기가 져요.
먹어야지.
그럴 때 함양에 가서 뭘 먹으면 잘 먹었을까요?
예, 첫 번째로 함양에 이제 흑돼지 구이를 추천합니다.
여기 흑돼지가 유명하군요.
예, 함양 흑돼지는 청정지역 함양에서 자란 흑돼지로 육질도 좋고 풍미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유 제주도 흑돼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저 제주 흑돼지만 생각했는데.
지리산 자락에 거기.
저 사실 함양 가서 백숙 먹었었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백숙 얘기는 안 나오네.
<laughs> 함양 흑돼지도. 함양 흑돼지도 유명하네요.
예. 흑돼지. 예.
그러면 또 다음에는 뭐 먹을까요?
그러면 함양 안의에 오시면은
네.
네.
안의 갈비탕과 갈비찜을 드셔보시지요.
아, 여긴 갈비.
아,
네.
예, 예, 안의 갈비탕은 이제 그 한우 갈비를 가마솥에 넣고 장작불로 끓인 맑은 국물의 갈비탕이
안의에 가면 있어요.
네.
독특한 맛이라고 전국에 소문이 나 있습니다.
오.
갈비찜 또한 독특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 다른 곳과 좀 다른 맛인가 보다. 그죠?
그러니까요.
예.
예, 이 밖에도 이제 함양의 연밥,
예.
네.
네.
함양 흑염소 불고기, 산채 비빔밥, 어탕국수 등이 있습니다.
음. 음. 아우, 어탕국수 나왔다.
아.
오늘같이 이렇게 비가 촉촉하게 내리는 날은 어탕국수 요것도 아유, 너무 맛있거든요.
얼탕, 얼탕. 먹고 나면 이제 또 건강하게 먹었구나 이런 생각 드는 어탕국수.
<laughs> 네, 지금 해설사님과 이야기하다 보니까 갈 곳도 참 많고 먹을 것도 참 많은 곳이 함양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러네요, 진짜.
네, 함양 많이들 놀러 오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예, 본래 함양은 선비의 고을답게 정자와 누각이 100여 개나 있습니다.
오.
법과 함께 술잔을 기울이며 학문을 논하거나 한양길에 잠시 머물러 주문밥을 먹던 곳입니다. 아름다운 경관과 충절의 고장 함양에서 일상을 떠나 힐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멋지네.
아, 참 선비의 고장답게 딱 또 말씀도 선비처럼.
예. 해설사님 말씀도 진짜 선비답다. 예. 자,
제가 <laughs> 진짜 함양을 작년에 3번을 갔다 왔어요.
네, 아, 많이 갔네요.
네, 코스별로 갔다 와서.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정말 이 뭐 축제 기간에도 찾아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예. 네.
그런데 그 외에 정말 사계절 어느 때 상관없이 정말 자연이 그리운 날 떠나보시면 너무 좋은 곳이에요.
네.
꼭 추천드려요.
확실히 산세가 좋더라고요. 아니, 저 여름에 갔었어가지고 다른 계절도 좀 다녀보고 싶네요.
<laughs> 네.
함양의 맛집 투어 꼭 갈게요. 1975님 주셨거든요.
6413번님, 찬희 씨는 내 몸무게를 책임져라. 아니 어떻게 내 몸무게도 지금 감당해.
지금 우리 몸무게도 책임을 못 지고 있어요.
맨날 빼놓으면 요요 오고 빼놓으면 요요 오고 저도 힘들어요.
<laughs> 우리 지금 몸무게는 아무도 책임을 못 져.
지금 쉴 때마다 우리가 살 어떡하냐고 <laughs> 얘기하고 있으면서 또 방송 켜지면 먹는 얘기하고.
그렇습니다.
아, 참 아이러니입니다.
자, 또 먹는 얘기 할 겁니다.
네. 자, 입속 워터파크를 개장합니다. 코너 속의 코너, 백여사의 환장의 레시피. 여러분, 백여사의 식탁 궁금하시죠? 제가 전문 셰프는 아니지만 뭐든 맛있게 요리해서 먹는 거 참 좋아하거든요. 저만의 환장의 레시피 공개합니다. 레시피 공개되는 동안 요리 제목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작명 센스 기다릴 거예요. 자, 오늘은 봄 향기가 가득한 쌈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쌈장을 만들어요, 오늘?
네.
와.
자, 재료는요.
네.
냉이 30g 준비해 주시고요.
냉이.
참치 100g. 요 그램 수는 뭐 가족 단위에 따라서 늘려주시면 돼요.
네.
다진 마늘, 대파, 양파, 홍고추 준비해 주시고요.
네.
양념으로는 물엿, 맛술 한 스푼씩, 된장 2스푼, 다시 육수 50g 준비해 주세요.
오, 근데 쌈장 만드는데 뭐 많이 들어간다.
네.
육수도 들어가고.
근데 간단해요. 만들어 보면.
네, 그래요? 네.
자, 냉이는 손질 잘 하셔가지고 잘게 썰어주세요. 대파도 송송송 썰어주시고요. 양파, 홍고추는 다져서 준비해 주세요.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 대파, 양파 넣고 볶아주세요.
네.
다 볶다 보면 막 칙 하면서 이제 마늘이 익으면서 달큰한 향이 살살살살 올라올 때가 있어요.
음. 음. 네.
요때 기름을 뺀 참치를 넣어주세요.
음.
참치 넣었죠. 그 뒤에 물엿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된장 2스푼, 베이스는 된장이라는 거죠.
네. 음.
넣고 볶아주세요.
네.
자, 볶았어요. 어느 정도 뭐 이제 어우러지고 있죠. 요때 네, 양념이 쫙 배면 냉이 그리고 홍고추 다시 육수 50g 요때 탁 넣어주세요.
양념 쫙 배면. 아.
그러고 센 불에서 바글바글바글바글 끓이다 보면요.
네.
자작해지면서 이 농도가 조절할 수 있거든요. 내가 좀 국물이 좀 있는 게 좋다 하면 일찍 끄시면 되고요.
어. 어. 네네.
난 자박한 게 꾸덕꾸덕한 게 좋다 하시면 좀 더 익혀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육수랑 냉이랑 같이 넣는군요.
그렇죠. 요렇게 익혀주시면 하면 바로 쌈장이 완성이 됩니다.
봄 쌈장이네. 자, 냉이가 들어간 쌈장. 전 주로 쌈장 만들 때 고추장도 좀 같이 섞을 때가 많은데 요건 된장 베이스를 해가지고.
한 스푼 넣어주시면 좋아요. 된장 베이스.
오.
된장 베이스는 좀 더 구수하고요. 약간 매끈한 맛이 좋다 하시면요.
네.
고추장 좀 넣으시고 청양고추도 다져서 넣으시면 더 좋아요.
네.
<laughs> 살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요게 제가 마음은 항상 1년 365일 다이어트잖아요.
응. 그렇지. 입 다이어트 하죠, 우리는.
다이어트 한다 한다 하잖아요. 그래서 요리도 다이어트 위주로 합니다.
네.
요때 이 쌈장이 요게 이게 참치 들어간 쌈장이 다이어트에 그렇게 좋다고 양배추에 싸 먹으면.
그 참치 쌈장 다이어트에 좋다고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거.
근데 거기에 이제 냉이까지 들어갔으니까 봄 향기까지 쫙 나잖아요.
예. 그렇지. 그것 때문에 제가 하다가 봄이니까 이제 냉이도 넣어보자 해가지고 이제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이제 향긋하니 더 맛있고 이게 양배추에만 싸 먹으면 되는데 나도 모르게 밥을 데우고 있고.
응. 응. 어. 내가 그럴 줄 알았지.
<laughs> 그래서
제가 참치 쌈장을 다이어트 한다고 만들었다가 밥을 엄청 먹게 되더라고요.
네. 밥을 비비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쌈장이 맛있으면 맛있을수록 밥이 자꾸만 밥량이 늘어나가지고.
양배추를 데쳐놨는데 손이 안 가.
응.
<laughs>
아니, 양배추 싸긴 싸는데 밥을 너무 많이 넣어.
응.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러면 안 돼요.
원래 기본은 양배추를 많이 먹고 밥은 조금만 먹는 거잖아요.
밥 안 먹어야 돼. 밥 안 먹는 게 정석이에요.
그거 못하겠더라.
현미밥을 먹던지 안 먹어야 돼. 근데 밥을 먹는다는 거.
네. 자, 오늘 여러분 쌈장이에요. 요거 레시피 듣고 이름을 붙여주세요. 요리명.
<gasps> 6854번님 상추 불러봄. 이름 너무 이쁘다.
상추 불러봄. 어머, 너무 잘 지었다. 0227님 냉이 봄장 어떤가요?
어머, 그것도 괜찮다.
설명만 들어도 침이 꿀딱 넘어가네. 오, 냉이 봄장 좋다.
3425번님은 시를 쓰셨네요. 된장 총각과 봄냉이 처녀의 향긋한 만남.
네, 예쁜 이름들 참 많네요.
니들이 본 맛을 알아? 까지 왔습니다. <laughs>
<laughs> 아, 재밌는 이름들 참 많았어요.
네, 7719번님께서는요. 분명히 다 들었는데 참치 쌈장만 기억에 남아서 큰일 났어.
냉이 빼먹으면 안 돼요. 여기 포인트 지금 냉이에요. 네.
지금 이게 그 앞부분의 한 얘기보다 지금 마지막 이 쌈장이 너무 <laughs> 세서 오늘 저녁에 다 만들어 드실 것 같아요.
네, 세가지고. 식욕 쌈장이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그러니까 뭘 해도 다이어트 음식을 만들어도 다 맛있어.
아유, 그러니까 어떻게 배고프다. 너무 야무지게 먹는 게 문제야.
아유. 그렇지. 자, 당첨자는요?
807795090227번님 축하드립니다.
이걸 만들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돼요.
만드세요.
만들면 다이어트인데 분명히 많이 <laughs> 먹을 거고.
아니야. 건강에 좋으니까.
<laughs> 오케이.
제철 음식이니까.
네. 아, 냉이 맛이 탁 향이 나면 좋겠다.
아.
자, 찬희 씨 고마웠고요.
네, 감사합니다.
서인국 봄타나봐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 구성하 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습니다.
일할 때면 나의 계절이 변해. 얼어붙은 가슴에 봄이 오듯 어느 순간부터 심장이 뛰어. 도대체 난 왜 이런 건지. 가지마.